우리 동네 씨름왕! 네, 아, 참. 이 추운 겨울 날씨에. 아저씨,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네, 예.
하늘이 도와주는 거 아닙니까?
영호남이 만나니까.
정말로 좋네요.
예, 자, 그런데 참 이 기가 막힌 동네에 또 이 주부 씨름단 아줌마들이 힘이 대단하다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, 이곳에 씨름 선수 아줌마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! 아줌마는 걱정이 팍 돼버네, 내가.
잘할 수 있습니다.
진짜입니까?
진짜입니다.
아저씨가 오늘 씨름대회에 나오는 거 압니까?
모릅니다.
아저씨한테 한마디 하세요.
오빠 열심히 할게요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일어서! 아줌마!
예!
조준 잡겠잖아요.
그런데 밀리가 아파도 야는 밀리가 아파도. 내가 찔렸겠는데 와 지노?
아니, 이게 우회전기입니까?
왜? 거꾸로 됐네요.
아니, 한번 잡아보이소, 우회했어요. 삼 잡아보이소, 아, 아까처럼. 잡아갖고 우회했어요, 아줌마가.
예!
아니, 잠깐만요. 내가 그걸 하락했는 게 아니고 응원을 하락했는 거거든요. 씨름은 내가 이걸 풀로 그래 해야 된다고요. 아줌마가 덩치가 더 큰데 왔더라, 얘.
떨려요.
저분이.
예, 무서워요.
무서워요. <laughs> 그래서 참 해보시다.
예.
예. 아줌마를 보는 순간 저분이 떨린다는데.
저는 안 떨리는데 하여튼 이겨야 됩니다.
예. 이게 됩니까?
예.
시합이니까.
예.
차려! 예? 뭐 예?
저도 꼭 이겨야 되겠네요.
와 예.
우리 시아버님이 보고 계시는데, 예, 시아버님 명예 들고 꼭 이기겠습니다.
시아버지. 시아버지가 어디 계시는데요?
예, 여기에 행정 일 위에 계십니다.
그러면은 이 동네 계시네.
네.
시아버지한테 한마디 하이소.
아버님 건강하시고요, 오래 사시고요, 사랑합니다.
화이팅!
아줌마!
예!
아줌마가 더 겁나요, 내가 보니까.
희미 씨가 이 전자레인지 타고 또 탈락한 길에 내 양반들 안 해주려고 하잖아.
안 해줄게, 예.
그렇지.
아이고, 속상하겠네, 예.
그렇지. 제주도는 내 좀 보내달라고 안 보내주려고 한다고.
안 해줄게, 예.
그렇지.
한 번 더 이야기해보이소.
보내도게. 이게 가지고 보내줄게. 저리 이기가 보내줄게.
아이고, 참말로. 이러이소.
내가 양치는 안 되잖아.
예, 차려.
자, 한번 해보자.
잠깐만요. 예?
내가 이겼어.
아줌마 이게 끝이야.
내가 안 자빠지고 못 자빠졌다.
그래, 예. 이래 보이소. 세상에, 세상에 그래. 언니가 좀 저달. 한 번 더 안 돼, 예. 그러고 언니가 좀 저달라 하면 좀 지주지, 그래. 참말로.
난제 저주지.
난데. 아이고, 참.
내가
또 무서워, 예.
아니요, 해볼 별거 아니네요.
<laughs> 해봐 별게 아니다.
어, 예.
그러면 시아버지한테 한 번 더 이야기해보이소.
아버님 꼭 이기겠습니다.
차려! 아줌마, 씨름 해봤지요?
예? 아니요.
안 해봤어요. 몇 학년 몇 반이라, 예?
오 학년 팔 반.
오 학년 팔 반. 몇 학년 몇 반이라, 예?
사망 일반입니다.
삼 학년 일 반. 삼 학년 일 반하고 오 학년 팔 반하고 씨름을 하면 누가 이기예?
어, 많이 먹은 사람 이겨야지.
와예.
나도 밥도 많이 먹지, 나도 많이 먹지, 이겨야지.
진짜입니까?
그렇지.
어머, 여기서 딱 보니까 뭐 바람도 안 불고 희한하지, 예?
희한하지.
재미는 어때, 예?
예, 재미가 있어, 많이 있어요.
재미도 있어, 예.
예.
아이고.
너 욕심에 이겨야 되지 싶어요.
요 욕심에. 그럼 응원, 응원 한마디 있어.
응, 네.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
세상에. 아니, 기분이 어때, 예?
어, 되게 좋아요.
되게 좋아요.
예.
그런데 전라도 분 이길 자신 있어, 예?
예.
진짜입니까?
별거 아닙니다.
별게 아닙니까?
예.
그분한테 한마디 하이소, 전라도 분한테.
꼭 이기겠습니다.
자, 그런데 아줌마 예. 보니까 어때요, 저분?
네, 잘하시네요.
근데 해볼만 합니까?
해봐야죠.
예?
<laughs> 해봐야죠.
아니, 근데 멀리서 오셨는데 이길 자신이 없어요, 그러면.
있죠.
진짜지?
예, 대접은 잘 받았지만 이기고 가야죠.
진짜입니까?
예.
봉산마을 화이팅!
우리 사모님이지, 예.
예, 그렇죠.
근데 오늘도 보니까 여전히 잘하시네, 예.
글쎄요. 그 한 번은 저쪽에서 이기고 세 번째 판에 가서 이겼으면 좋겠는데 이 끈기 있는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
아. 그러면 오늘 이 경상도에서 일 등 하시면 우리 또 사모님한테 우째해 줄 겁니까?
업어줘야죠.
진짜입니까?
아, 일주일 동안 별거 있습니다, 지금.
아, 그러니까 여기서 힘을 보충하기 위해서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응원 한번 해주이소, 예.
자, 파이팅!
이겨!